부세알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기회 모임 관련된 내용 좀 알아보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본 내용은 사실하고 좀 관계없는 픽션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계속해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사기회 모임에 들어가기 위해서 제안 발표회를 좀 하게 됩니다. 이제 그 내용 갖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 너 근데 혹시 너 사교회 모임이라고 들어봤냐? 아, 글쎄, 선배들이 지나가는 이야기로 가끔 하는 얘기를 얼핏 들을 것 같긴 한데 자세히는 잘 모르겠고. 근데 왜 그거는? 내가 알기로 말이야, 우리 회사 사이비 사장도 그렇고 너네 회사 어용 사장도 그렇고 지금 사교회 모임이라고 거기 들어가려고 엄청 노력하고 있다는 소문이 있던데 너 못 들었냐? 그리고 저 우리 연말 있잖아. 그게 지금 뭐라 하더라, 그 투기마을 너 들어봤지? 그래, 그 투기마을인데 뭐 듣기로는 지금 너희 사장이나 우리 사장이나 지금 뭐 이렇게 시세확장을 그쪽으로 좀 넓히려고 하는 것 같던데 거기에 엄청난 이권도 있다고 그러더라고. 내가 들은 얘긴데 거기는 우리 마을하고 아주 노는 레벨이 아주 틀리다는 거야. 너나 나나 우리 마을에서 지금 물건 갖고 사기치잖아. 지난번에 경찰서장 그것도 있고. 그런데 그 모임은 마을 주택 가격을 가지고 사기를 친다고 하네. 그 뭐냐, 5억, 10억, 뭐 20억 우습다는 거야. 우리 사장이나 니네 사장이나 액수를 봐 임마. 욕심나지 않겠냐? 그래서 어떻게 됐든 그 모임에 지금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 지난번에 우리 선배한테 좀 얘기를 들었거든. 근데 거기는 난다긴다는 사람 다 있다는 거야. 뭐 여러 명 있다고, 뭐 다수가 있다는 거야. 자, 그리고 그 모임에서 회원을 뽑는 원칙이 있다는 거야. 너도 회 좋아하지? 먼저 그 모임에 들어가려면은 회를 잘 먹어야 된다는 거야. 회를 잘 처먹는 회원을 우선적으로 뽑는다는 거지. 잘 헤쳐먹는 게 그 모임의 어떤 분야든 공통 자격요건이라는 거야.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모임에 검사도 뽑는다고 그러거든. 여기서 말하는 검사는 그 사교회 모임 회장차 있잖아. 그 회장차 검사하고 뒤를 잘 닦아주는 사람을 여기서는 검사라고 얘기한대. 근데 왜 뒤를 닦아주는 검사를 좀 우선시하냐면은 이 회장이 좀 이렇게 더럽고 오물통 있고 막 진흙탕 같은데 이런 데를 많이 다니나 봐. 좀 더러운 데를 많이 다니나 봐.
그래서 항상 그 차 뒤가 항상 더럽대. 그래서 자동차 검사도 잘해야 되고 자동차 뒤도 잘 닦아줘야 된다고 그러더라고. 심지어 옛날에는 전설 같은 검사가 있었다는 거야. 그 자동차 뒤를 혀로까지 핥아서 깨끗이 닦았다는 검사도 있다고 하더라고. 그런데 그 사교회 모임에서 검사는 특별한 방식으로 뽑는다는 거야. 물론 면접도 보는데 면접 볼 때 떡을 갖다 놓는다는 거야, 앞에다가. 그래서 그 앞에 갖다 놓은 떡을 제일 잘 먹는 검사가 우선적으로 뽑힌다는 거지. 그래서 그 모임의 검사를 떡검이라고 하더나 뭐라나 뭐 그러더라고. 어찌됐든 그 모임에 들어가려면은 검사는 떡을 잘 먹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 그뿐만 아니고 그 모임은 또 엄청난 세를 과시한다는 거야. 그 투기마을 있지? 그 투기마을 대표도 맘만 먹으면은 대표로 만들 수 있다는 거지. 이 모임에서는 맘만 먹으면은 만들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재밌는 사실은 허수아비 같이 생긴 사람이 뽑힌다는 거지. 아무리 그 사람이 사기를 치건 도둑질을 하건 상관이 없다는 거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허수아비 역할만 해주면은 마을 대표 후보 1순위라는 거지. 그래서 거기에 지금 줄을 대는 사람이 되게 많은데, 뭐 일부 사람은 그 지원을 할 때 뭐 허수아비 복장을 하고 가는 사람도 있고, 심지어는 <laughs> 면접 볼 때 있잖아. 면접 볼 때 그냥 앉지도 않고 허수아비처럼 손 벌리고 이렇게 면접 보는 사람도 있다는 거야. 그런데 참 재밌는 게 그런 사람이 의외로 좀 점수가 더 높다는 거지. 어찌됐든 그 모임에 들어가려고 여러 사람 지금 줄을 대고 있나 봐. 나도 한번 도전을 해볼까? 그 정도 얘기 나올 정도니 그 모임 뭐 장난 아닌 거지. 그러니까 너네 사장이나 우리 사장이나 거기 모임 들어가려고 지금 이렇게 기를 쓰는 것 같고. 그리고 그 지난번에 있잖아. 이 모임에서 그 마을 대표 그 당선에 좀 힘을 써줬나 봐. 그런데 그 대표가 사고를 쳤대나 뭐래나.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새로운 마을 대표가 선출됐겠지? 그래서 얼마 전에 정권이 바뀌었다는 거지. 근데 여기서부터 <laughs> 지금 문제가 됐다는 거야. 그동안 엄청나게 좀 해먹고 했던 것 같은데, 그런데 이제 그동안 이렇게 잘해오던 그 주택 사기질을 못하게 이 새로운 마을 대표가 규제를 시작했나 봐. 옛날에 우리 경찰서장이 했던 것처럼. 그리고 말이야, 나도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 주택 사기질하는 거 보면은 우리 물건 사기 판매하는 거랑 거의 뭐 비슷한 것 같아. 우리 마을하고 뭐 레벨만 좀 틀릴 뿐이지 형태는 거의 같은 것 같고. 그래서 그 사교회 모임 있잖아. 걔네가 좀 위기의식을 지금 느꼈나 봐. 그래서 뭐 인재 영입을 시작했다나 뭐래나.
아, 근데 그 모임에 들어가면 대박이긴 대박인데 좀 규율이 좀 까다로운가 봐. 그 투기마을 사람이나 그 투기마을이나 뭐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고 정권만 다시 되찾아오면 된다는 식으로 모집 공고가 나왔다는 거야. 아, 우리 선배한테 일부 내용을 좀 들어봤는데 오직 그 모임 조직 이익을 대변하고 당장에 눈앞에 이익만 보라는 거지. 그리고 돈, 권력만 쫓아야 되는 거고 물불 가리지 않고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그런 똘마니 회원사를 모집한다는 거지. 어찌됐든 이번에 그 사기 모임이 좀 상당히 좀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나봐. 그러니까 이렇게 똘마니 회원사를 모집하고 그러겠지. 그리고 말이야, 그 사기 모임은 야, 과거에 저 우리 마을 좀 공격하고 괴롭히던 그 딴 나라 알지? 딴 나라. 딴 나라 또 지원도 받는다는 얘기도 있대. 그 딴 나라는 너네 사장이나 우리 사장이나 동경의 대상 아니냐. 그러니 우리 두 사장님들 욕심낼 만하지 않겠냐. 눈앞에 이익만 보고 돈 또 권력만 쫓는 거, 그리고 똘마니 역할하는 거, 야, 특기잖아, 특기. 내가 볼 땐 이번 모집 컨셉상 이건 무혈 입성이다 뭐. 내가 볼 때 이거 될 수밖에 없어. 왜 그런지 알아? 이번에 그 모집 컨셉이 그 끼리끼리 편짜서 이렇게 제안하는 방식이라는 거지. 그 외국어로는 뭐 컨소시엄이라나 뭐래나 하여튼간 끼리끼리 편짜서 이렇게 제안하는 방식인데, 우리 사이비 사장하고 자네 어용회사 사장님이 지금 의기타협을 했대 이번에. 그래서 끼리끼리 편을 짜고 일단 지원했다고 그러더라고. 그리고 1차 서류 접수는 통과했다고 그러더라고. 내가 들은 얘기는 그 사기의 모임 그 면접관 대부분이 회사 이름이 좀 마음에 들었다는 거야. 사이비 신문하고 어용신문 뭐가 마음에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회사 이름이 마음에 들었다고 그러더라고. 어찌됐든 회사 이름이 또 한몫한 것 같다. 그런데 왜 모임 이름이 사귀의 모임이야? 아, 왜 사귀의 모임이냐고? 야, 근데 이번에 오늘 시간 좀 너무 늦었다, 야. 야, 다음에 다시 얘기하자. 사귀의 모임은 세 가지 의미가 있대. 일단 그 모임 있잖아. 그 모임 목적에 반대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간에 그 사람 아주 기가 막히게 왜곡해서 바보 만들기고, 그리고 그 모임 또 목적이 있을 거 아니야. 그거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 어떤 사실이라도 그걸 기가 막히게 또 왜곡하는 거. 모임 회원 모두는 사랑을 뭐 길이 길이 외부에게라던가, 글쎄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길이 길이 외부에게 뭐 사랑을 주겠다 뭐 그런 의미 같기도 하고, 어여튼 그래. 뭐 다른 건 모르겠고 일단 너희 회사나 우리 회사나 이 두 가지는 일단 먹고 들어가는 거 아니냐, 그치? 그리고 이 왜구가 딴 나라를 얘기한다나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아이 몰라, 그건 뭐 중요하지 않고. 그리고 또 하나 있어. 여기서 좀 걸고 가는 게 있대. 뭐냐면은 무소유래, 무소유. 그 무소유가 무슨 의미냐면은 무조건 소유하자. 그리고 또 무정권이래네. 이 무정권은 뭐냐면 또 무조건 정권만 잡자. 야, 일단 이 두 가지는 너네 사장이나 우리 사장이나 딱이다, 딱. 그리고 우익주의래, 우익주의. 우익주의는 무조건 우리의 이익만 대변하자, 뭐 이런 의미래네. 그리고 그 투기마을에는 또 이렇게 좌익하고 우익하고 막 갈려있나 봐. 그래서 우리 이익만 대변하자는 숨은 의미가 우익주의에 또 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이 사기회 모임에 들어가기 위해서 사이비 신문하고 어용신문이 제안 설명회, 제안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 발표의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부세알람이었습니다.